안녕하세요. 주의 날 예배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과 찬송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새 생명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새로운 날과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마음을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항상 오늘의 말씀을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매일 주님을 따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도 하늘에 대하여 하늘에 관련된 것들을 사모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주 앞에 겸손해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의 마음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말씀을 부어주시어서 오늘도 주님 따라 하늘을 향하여 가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10년 후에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지금보다 나아져 있을까요? 아니면 후퇴해 있을까요? 어떻게 돼 있을까요? 10년 후에 우리가 어떤 신앙인의 모습을 하고 있을까? 우리가 세월이 흐를수록 하나님과 나의 이 개인적인 친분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하늘에 대한 소망을 정말 가득 안고 살고 있을까? 아니면 내가 평생 하나님 믿어봤는데 별거 없네? 그러면서 세상에 대한 사랑과 욕심과 죄에 대한 유혹에 파묻혀서 살아가고 있을까? 10년 후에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여러분의 모습이 어떻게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하십니까? 10년 후에 내 모습이 어떻게 돼 있을지는 너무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매일의 선택, 매 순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하면서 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 될지, 아니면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면서 살다가 정말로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살지는 10년 후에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지금 결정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을 누리면서 살게 될지, 심판을 받고 영멸을 받게 될지는 나중에 갑자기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나의 매일의 선택, 그 매 순간의 선택이 모여서 결정이 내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내가 하는 이 나의 선택은 자유예요. 누구도 그걸 강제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선택의 결과를 선택할 자유는 우리에게 없습니다. 무엇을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은 변치 않는 원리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는 것도 여러분의 선택의 결과죠. 자세히 보면 우리 인생에서 선택이 아닌 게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은 정말 선택의 연속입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나 또 여러분이나 모두 수많은 선택을 한 결과 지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른 선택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일생을 행복하게 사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잘못된 선택으로 잠시의 쾌락과 기쁨은 얻었을지 모르지만 일생을 불행하게 후회하면서 살아갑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아니, 우리는 어떻게 바른 선택을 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느 한쪽으로 쏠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양심에 계속 말씀하세요. 이사야 30장 21절에 너희가 우편으로 치우치든지 좌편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할 것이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양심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탄은 우리의 악한 본성에 호소합니다. 그러면 내가 누구의 말을 듣고 선택할 것인가? 이 사탄의 말은 훨씬 합리적으로 보이죠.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실 사탄의 말을 들어야지 잘 살 수 있어요. 예. 사탄은 우리의 성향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우리의 그 습관도 잘 알고 우리의 감정을 잘 요리하고 우리의 필요를 너무 잘 아니까 정말 은쟁반의 옥구슬 같은 달콤한 말들을 정말 아주 부드럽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딱딱해요. 너무 현실감이 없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면 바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따라야 할 것 같긴 한데 용기가 나지 않죠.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갈등하고. 그래서 어느 쪽이든 결국은 뭔가를 선택해서 그 양쪽 중에 하나의 종이 됩니다. 이리 재고 저리 재고 양다리를 걸쳐가지고 있는 동안에 느끼는 그 감정을 뭐라 그래요? 갈등이라 그러죠. 예. 이렇게 되나 <laughs> 저렇게 되나. 이 갈등이 딱 끝나면서 어느 쪽이든 행동이 돼서 그게 나타나죠. 내가 옳은 것, 바른 것을 선택하기보다 내게 좋은 것, 내게 유익한 것, 그것을 선택하는 경우가 참 많죠. 우리가 이 많은 경우에 내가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예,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데 왜 그래요? 말씀하셨잖아요. 왜냐하면 좌우에서 어디로 갈까 할 때 뒤에서 말소리가 분명히 들려서 이것이 정로야 라고 말씀해 주신다 그랬죠. 우리가 이렇게 내가 정말 하나님 뜻이 뭘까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우리 양심에 말씀해 주세요. 호소해 주세요. 그래서 아, 나 하나님 뜻이 뭔지 몰랐는데요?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로마서 1장 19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다. 예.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알려주셨어요. 소리를 들려주셨어요. 근데 왜 죄를 짓게 돼요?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예. 그래서 우리는 선택과 결정을 하기 전에 우리 마음의 생각을 잘 지켜야 합니다. 선택 이전에 뭐가 있어요? 생각이 있습니다. 나의 이 생각을 누가 지배하는가? 내 생각 속에 내가 무엇을 집어넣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잠깐만 방심하면 쓸데없는 공상, 또 지난날의 후회, 잡념, 분노, 어떤 욕망, 원망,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우리를 사로잡아 버리죠. 그래서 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바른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선택의 그 결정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55장 6절과 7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는 언제예요? 지금입니다. 가까이 계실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입니다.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갈 때는 언제입니까? 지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행하게 되는 이유는 우리들의 생각의 결과입니다. 내가 뭘 생각하면서 살았느냐에 따라 내가 선택하게 되고 행복과 불행이 나눠지게 되죠. 예레미야 6장 19절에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법을 버렸음이니라.
모든 것이 우리가 생각하고 선택한 결과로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살았다면 당연히 뭐가 없어요? 평강이 없죠. 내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느냐에 따라 내 모습이 만들어져요. 지금의 나는 내 생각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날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아, 그게 틀림없이 올바른 길이야, 그렇게 생각했고 선택했는데 살아보니까 결과가 아주 엉망인 경우들이 많죠. 여러분, 우리가 그런 실수를 과거에 많이 했을지라도 지금부터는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생각대로 선택하면서 살아보도록 합시다. 이 좋은 생각, 좋은 선택, 바른 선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그 분명한 목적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시고자 하는 그 명확한 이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나 그렇게 살겠다, 그런 확실한 꿈을 가져야 하고, 나로 말미암아 내 가정이, 우리 이웃이, 이 국가가, 온 세계가 복을 받게 되기를 원하는 그 올바른 그런 비전을 바라보면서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한 대로, 그렇게 생각한 대로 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사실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엄청난 거, 뭐 대단한 거를 막 결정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작은 것 하나부터 우리의 생각 속에 주님의 것을 채워 놓도록 합시다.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봉사와 선함과 친절과 이런 걸 하나씩 하나씩 내 생각에 정말 선하고 바른 것들을 공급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바른 선택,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생각, 좋은 선택을 하면 행복한 삶을 살게 되고 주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살게 되고, 나쁜 생각, 나쁜 선택을 하면 정말 그만큼 불행해지는 삶, 주님이 슬퍼하는 삶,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들어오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오는 생각, 사탄에게서 오는 생각. 그리고 나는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므로 나라는 존재가 형성이 됩니다. 오늘의 나는 내 생각과 그 선택의 결과입니다. 내일의 나도 내 생각과 내 선택의 결과이고, 10년 후에 나도 내 생각과 그 선택의 결과고, 우리가 구원받느냐 안 받느냐도 내 생각과 내 선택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알아도 그것을 선택하지 못하는 너무나 약한 우리 자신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강해지려면, 바른 선택을 하는 삶을 살려면 오늘 우리의 생각 속에 주님의 것을 담도록 합시다. 우리가 헛된 인생을 살 것인가? 가치 있는 인생을 살 것인가? 비록 지금은 손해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에게 들어오는 그 생각을 하나님의 편에 두고 우리가 결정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전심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실함으로 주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날 잘못 생각하고 잘못 판단하고 잘못 결정해서 힘겨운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을 아프시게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주님의 생각에 우리의 생각을 일치시킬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게 해주시고, 그래서 말씀이 비춰주는 대로, 말씀이 깨닫게 해주는 대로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